네, 지금 보러 오는 이제 청송 연립 302호는 홍제동이죠. 홍제동이고, 여기서 터미널이나 시청은 도보로 5분, 10분 이 정도 거리입니다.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건물의 사시를 하진 저 집을 보러 왔습니다. 저기 보이는 건물이 시청입니다. 여기 이제 시청이 아주 가깝죠. 그 다음에 이 건물 뒤쪽에는 버스 터미널이 보이는 거고요. 여기가 이제 주차장이 12세대가 있고, 주차장이 좀 있습니다.
저건 안 맞다. 안 된다, 야.
이게 21평형인가 25평형인가요? 21평형? 예. 예. 이렇게 바로 들어와서 이제 베란다가 있고요. 거실 있고, 이제 조그만 거실이죠. 거실 있고, 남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힐스테이트 아파트 또 단독주택지가 이렇게 이제 보입니다. 이제 작은 거실인데 베란다하고 이렇게 이제 확장을 했어요. 작지만 아주 이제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거실과 이어지는 곳이 여기 이제 주방이죠. 싱크대를 돈 들여서 예쁜 곳으로 지금 만들어 놨네요. 최근에 이거 리모델링 한 건가요?
예, 1년 안 됐어요.
싱크대? 그 싱크대가 이렇게 있고요. 위에 이렇게 싱크대 다 새 거로 되어 있네.
그 다음에 이제 북쪽으로 이렇게 보이는 거, 저쪽 하이마트 있는데 그 옆에 이제 그 버스 터미널이에요. 이쪽으로 푸르지오 아파트도 보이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북쪽으로 보이는 이렇게 전경이죠. 그 홍제동은 강릉에서 신택지, 교동 신택지하고 옛날에 그 강릉의 구도심인 옥천동, 석남동, 중앙동을 잇는 아주 그 중앙에 위치한 동네입니다. 그래서 서울과 수도권과 연결되는 그 터미널이 있고, 그렇죠. 그래서 이제 이게 주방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화장실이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. 화장실에 그 세탁기 있고, 변기, 그 다음에 세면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방이 두 개입니다. 이 방이 두 개인데, 작지만 이렇게 이제 방이 두 개고, 또 문턱을 다 없애서 이제 공사를 아주 잘했군요. 이쪽 방이 있고요. 예, 도배장판을 포함해서 주방, 그 다음에 목욕탕, 거실, 베란다, 그 다음에 이 모든 곳이 이제 다 잘 리모델링 된 거예요. 수리를 제대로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들어오신 분은 그냥 들어와서 살기만 하면 되는 정도가 됐습니다. 이게 이제 21평형이고 전용 면적은 15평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이제 강릉시 홍제동 그 터미널 옆에 있는 청송연립 302호 내부 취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